유튜브도 못하면 안 된다! 들려? 오늘 시야 근황 흰검님께서 고맙습니다. 뭐야?
으, 으. 찌릉 오빠 닮았네.
그린라이트냐? 이거 뭐 무슨 게임만 해서 괴물 새끼들 잡으면 다 나 닮았다네. 에? 야, 뭐 이상하게 생기고 눈깔만 크고 눈 사이 멀면 씨발 나 닮았냐 다? 에?
그린라이트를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그냥 거울 봐봐 형.
에? 아! <laughs> 형님 무조건 결혼을 해야 한다. 그러면 시아, 항아, 연희 셋 중에 누구랑 결혼하실 겁니까? 자살. 자살. 음. 아니 왜 꼭 세 명이야? 씨. 어? 아 왜 꼭 세 명이야? 어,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냐? 어. 아이씨. 아, 나 진짜 씨. 씨. <coughs> 아. 근데 아 좀 내 또 또 이게 또 아 설레발 같은데. 일단 이 세 여자가 날 다 좋아한다고 가, 지금 가정하에 생각하면 목소리는 여신시야. 얼굴은 연희는 귀여워. 몸매 하, 자살. 아우 시야 얼굴.
찌릉 오빠는 역시 딱 실버 그 수준이구만. 어? 어, 문어 봐봐. 골드니까 팔만 딜씩 하잖아. 이래서 티어 차이가 나는 거구만.
저 여신시야 씨발 어딨냐 지금? 아프리카 있냐? 야 여신시야 지금 어딨냐? <clears throat> 아, 나 저 권투나 개빡치. 저 여러분들 저 십만 딜 넣었어요. 브론즈 주제 주 브론즈 파이브 따위 쓰레기가 나를 평가해. 개, 세상 좋아졌네 씨발. 아, 바로 LOL 켜. 존나 열받네 진짜. LOL 어디 갔어? 존나 열받네. 아니 진짜. 아니 그러니까 무시를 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무시는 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 맨날 저 잘할 때 골드급 이상이라고 형이 여기에 있을 놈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왜 게임 안 하면은 맨날 나 도발해가지고 형 씨 브론즈 실버 쓰레기라고 말하냐고요. 사람 열받게. 제가 게임을 잘한다고요. 롤은 원딜만 하면.
솔직히 형이 켜낭에서 골드 가면 내가 연금 마냥 형 방송 킬 때마다 십오만 원씩 넣어줄게. 형. 진짜 형은 아니야.
켜낭을 해서 지금 한 번에 골드를 가려면은 난 사, 한 팔십 몇 시간을 해야 되긴 해. 근데 팔십 몇 시간 해가지고 내가 연금 마냥 방중, 방송, 방종, 방송, 방종, 방송 하면은 십오만 원씩 하루에도 씨발 천오백만 원 벌 수 있겠다? 어? 사람을 무시해도 정도껏 무시해야지. 쿠키 저 새끼가 진짜 사람을 씨. 과거에 있었던 영상은 다 과거 정산하시라고요. 저 유튜브로 너, 저 유튜버예요. 트위치 이제 잊어요. 유튜버로 넘어왔으니까 이제 과거 정산.
형 근데 팩트 하나만 말해도 돼?
팩트? 음, 한번 말해보거라. 어? 아, 실버 삼 올라갈게 내가 오늘. 어?
승리의 십일호, 승리의 마오카이 이서?
저거는 내가 예능으로 일부러 브론즈에 안 가, 브론즈에 있고 막
형님 이 년 전에 골드 마지막으로 가시고 그 후로 골드가 못 올라간 게 참 아쉽긴 한데 그 사이에 형님은 두 살 더 드셔서 이제는 솔직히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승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다가 욕 존나 쓰고.
형. 스킨이 말해주네. 있잖아? 형은 아니야.
그만 좀 말해 개새끼들아! 씨발놈들 그냥 개새끼들.
근데 그거 현실.
솔큐는 좀 어려운데.
브론즈 파이브인가? 브론즈 파이브면 내가 이 사람 통해가 실버, 아 뭐야, 이 사람 통해서 조금 갈 수는 있긴 한데 항버스가 제일 달달하거든. 지금 브론즈 사네. 브론즈 사니까는 내가 딱 해가지고 내가 자면 딱 해서 한번 한번 물어봐야 돼. 버스라니! 말이 되는 소리라세요, 씨발. 제가 제가 하드 캐리하는 거죠, 브론즈에서. 예? 아, 나도 혼자 하면 올라가지. 원래 혼자 하다 혼자 해도 내가 쫄려서 그런 게 아니고.
응. 아니야.
한마디면 아이씨, 구질구질하게 씨발 내가 말이 좀 많아, 많았나? 어. 골드 간다 내가. 쌍놈애가 그냥 개 같은 거 씨발. 니들 존나 무시당하는 거 이제 더 이상 안 한다. 요번 시즌은 저 골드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요번 시즌 승리의 스킨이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세기말 다 필요 없고 다 씹어봐, 다 찢어버립니다. 어, 아, 그건 못 가, 못하고요.
형. 항아님은 준우승이라도 했지? 형은 뭐 했어? 골드 갔어? 옛날에 골드 갔겠지. 근데 지금 봤을 때 내가 생각하기론 형은 아니야.
아, 개새끼야, 형 아니야. 그만해, 이 새끼야. 형은 아니야. 그, 그만해. 어? 그만해. 형은 아니야. 그만해, 쌍놈의 거야. 어?
군인 노릇을 하고 있군. 넌 죽은 거 아니었나? 네가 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나? 네 어머니가 널 자랑스러워할 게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 유탄 씨발 유탄 유탄뿡 두두두두.
데드락 놈들, 레이예스 녀석이 오래전에 쓸어버렸어야 하는데.
과거 영상 다시 확인하자기. 배고픈 외계인아 고맙다.
치아제 오늘 왜 이렇게 개무시 당하고 있어. 빨리 브론즈가기 컨텐츠 진행하자거.
브론즈 가는 게 아니고 골드 가는 거라고 이 새끼야. 몇 번 얘기해. 배고픈 외계인 새끼가 저거 진짜. 아 뜨거워. 아무튼 만원 고맙다. 만원 고맙고 우리 익명의 시민님 음성 변조해서 도네이션 쏘지 마시고 자기 목소리로 도네이션 하시고 우리 알유에프큐아이 잠영어 씨발 영어 떼 영어 떼기님 천원 고맙고요. 배고픈 외계인이 천원 떼기 고맙다.
그만 도발해. 이제 도발 안 당하니까. 나 멘탈 안 건드려도 나 멘탈 강해. 나 멘탈 철강 멘탈이야. 순간 잠깐 멘탈이 나갔지만 오늘 연승 보여드릴게요. 연승 아시겠죠? 예. 그냥 한끼리 보드도 골드 가야 된다고 하니까 일단 지금 브론즈 포니까 실버 올려주고 저, 저 여자 실버 올려주면 내가 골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번 달 안에 내가 간다. 어? 아 일단 오늘 내가 승급조 올라가서 승급조 올라가는 거 보여줄게. 어. 더 이상 말하지 말자. 더 이상 말은 사치다. 알았냐? 어? 니들이 내가 골드 가서 콧대 꺾어줄게. 골드 가면 다, 다 입 닥쳐. 알았어? 내가 보여준다.
응. 형은 아니야.
이수지씨, 제가 실버떼기, 실버떼기, 딱 실버인 줄 알고 아십니까?
예, 예.
이수지씨도? 제 실력이?
네. 거의 찐 신딱이죠.
예.